오케이.
아 근데 이런 말 이런 말 되나? 근데 슬돈이 국방 마신 임선비 닮았는데.
어쩌라고 팍!
아니 이거 세라운드라는데 앞에 버텨줄 사람이 없어. 내가 보기엔 킨드픽이 걔 씹어봐였어.
아 근데 킨드 말고 할 게 없어요.
아니 아 진짜 인정? 아니 씨발 게임 혼자 했어. 그래프 봐봐. 맞아 아니야? 맞아 아니야 씨발.
아 근데 나도 근데 이렇게 해서 형님들하고 이렇게 또 게임 해서 영광입니다.
근데 너무 못해서 이제 같이 못하겠다.
아 뭐 못해서예요 형님.
투시야 언제 입금돼?
내가 이거 충전되면 바로 해줄게.
삽이었어?
어 나 근데 학 학고 학고 남캠이 펀딩이 어딨겠어.
아 아 아.
아 상어야 나.
아니 말하고 있는데 어떻게 껴들어요. 말하고 있는 거 기다려야지. 경민님, 경민님, 유미 어땠어요? 유미 차이, 서포 차이 지렸죠? 경민님 대답해주세요.
야스라.
어? 네?
내일 점심에 우리 집 와. 밥 먹어요.
경민님, 경민님.
닥쳐 이년아! 왜 이렇게 부르는 거야?
경민님, 유미 칭찬 한 번만 해주세요.
아니 근데 유미 잘했어 인정.
아 감사합니다.
역겹다 근데 진짜 목소리. 내 남자를 몰라.
아 근데 레오나 왜 할 줄 안다고 했어요?
아 근데 맞다, 레오나 존나 못하던데요? 아 진짜 저는 진짜 레오나 저 그런 레오나 처음 봤어요. 쓰레기 수준이야.
아니 이거 이거 아니 왜 아니 반응이 없는데 레오나가.
선생님 초면에 죄송한데 레오나는 진짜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.
아니 저 선생님 저, 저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.
네.
침대 쿠팡에서 사셨죠? 침대 정보 좀. 아니 저거 괜찮아요? 어때? 후기 어때?
아 근데 나 진짜 억울한 게 게임 저따구로 했는데 나보다 별풍선 많이 받는 거야. 나 인생 현타 온다 지금.
아 아니 빨리 후기 어때요? 그, 그거 어때? 푹신해요? 침대?
아 모르겠고 창기님 오늘 창기님 몸속에 한번 들어갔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
어?
어 뭐야? 오.
아니 아니 진짜로 침대 어때요? 좋아요?
아니 저희 방 침대를 왜 궁금한 왜 왜 눕고 싶으세요?
아니, 아니 저도 사야 되는데 똑같은 걸
눕고 싶으세요?
아 그러면 여기 와서 누워보시던가요.
그거는 좀
열어드릴게요. 오시던가.
와 이게 존재의 삶인가. 와 나 진짜 억울하다.
야, 야, 맞다, 경민아.
응?
그때 우리 그 운동 가르쳐준 애 있지, 소윤이.
어 맞아.
아 저거 우리 이상해. 아 근데 존나 이상해 이거. 소윤이 친구야 얘가.
아 그때 풀빌라 가자 했었는데 그때 그 친구가 이분이었어?
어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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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얘.
와 갔으면 진짜 족될 뻔했네.
어머 경민님 제 방송 보고 계시네요.
아니 혹시 누구한테 협박받고 있나요 진심으로?
와 천오백사십오 분께서 저를 보고 계세요. 너무 반갑습니다.
하나만 물어볼게요.
네.
침대 후기 좀 알려줘요 빨리.
아 보시라니까요.
누구래요 창기님.
여기 이거 두 명이서 누우면 딱 알맞아요.
저는 지금 경민 씨 다음으로 관심 있는 게 저 침대예요.
무슨 소리예요? 지금 제 얼굴 보고 계시잖아요.
그런데 경민 씨 보는 중인데요.
아니 근데 몇 살이세요, 슬돌이님?
아, 스물아홉이요.
어? 어쩐지.
오, 되게 동안이네.
농익은 들이 어쩐지 먹을 대로 먹었구나. 어 근데 동안이긴 하다. 근데 인정. 근데
그죠? 저 아까 아까 아이디도 쓰레기였잖아요. 애기예요. 아직 애기예요.
닥쳐 이년아. 아 근데 나 진짜 나 내일 편의점 가서 호빵 먹어야겠다. 뭔가 호빵 먹고 싶다. 슬돌이님 보니까.
와, 경민 씨
뭔가 볼이 되게 어? 빵빵해. 호빵같이 생겼어 근데.
어머, 저의 볼을 뜯어먹고 싶다는 말씀이신가요? 뭐 특별히 살짝 떼드릴게요.
근데 이거 왜 방송국 프로필 저거 누구세요 근데? 언니인가요?
경민아.
어?
쟤 비율이 안 좋아.
<laughs> 아니 다음에 경훈이랑 같이 술 먹방 한번 해요 근데 친구들이랑.
아 좋아요.
야 이슬아, 니 말고 네 친구들 보내.
아니 근데 뭔가 친구들이 이쁜 상일 것 같은데 근데? 아니 인스타 어디서 봐요 근데?
아니 경민님 벌써 제 인스타까지 알려고 그러시면 어떡해요.
진짜 그만해 찾아가기 전에 제발. <laughs> 제발 인스타만 좀 알려줘봐.
아 제가 그 조만간 만들게요, 경민님을 위해서.
아 진짜 작정했다 작정했어 근데 진짜. 아, 일단
다음에 한번 술 먹방 가시죠.
오케이 하긴.
아싸.
고생했다리 다들.
슬돌이 많이 찾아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와, 독하다 독해.